이처럼 잇따르는 선박 사고에 정부는 지난해 오월 맞춤형 대책도 내놨습니다. 하지만 선원 인명피해 오히려 크게 늘고 있습니다. 선원 안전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어서 김영록 기자입니다.
백삼십구 톤급 대형 트롤 어선 제이십이 서경호는 현재 여수 앞바다 해저 팔십 미터 지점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사고 당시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지만 파도 높이는 이 점 오 미터, 특히 조난 신고도 없었던 만큼 사고 원인은 선박 인양 이후에나 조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점 오 미터 파고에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전복이 된다는 것은 일반적인 사항은 아니라는 관계기관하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합동 조사를 통해서만 그 결과를 도출해야 됩니다.
지난해 십일월에도 제주 해상에서 백이십구 톤급 어선이 침몰해 다섯 명이 숨지고 아홉 명이 실종됐습니다. 어선 사고로 인한 사망과 실종 등 인명피해는 이천이십삼 년 일흔여덟 명에서 지난해엔 백십구 명으로 오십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정부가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출항 금지 기준을 강화하는 내용 등의 어선 안전관리 대책을 내놨지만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상 기후로 인한 풍랑특보 증가로 조업 환경이 열악해지고 외국인 선원이 급증하는데도 안전교육이 부실한 것도 선박사고 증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분들이 실제 배에서 작업하는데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될 거고 그런 부분들이 안전하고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트롤 어선 업계에선 어업허가 관련법상 대형 트롤 선박 조업 구역이 동경 백이십팔 도 서쪽으로만 제한한 것이 조업 과열을 부추기며 선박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